네, 여러분, 제 팀에 대해서 전술 수치나 참여도 그리고 구단 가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일단 간단하게 영상 만들어서 올릴게요. 제 현재 선수단 가치는 13억 7,900 정도인데 거의 13억에서 14억 사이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뭐 이제 가장 흔한 대장팀 케미를 사용 중에 있고요. 팀은 일단은 팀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스쿼드 구성. 14시즌 14 Top of the Season 보아텡 3카를 처음 써봤는데 기가 막힙니다. 보아텡 여러분들 수비라인에 강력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인공지능도 좋아서 잘 뺐더라고요. 자, 후보지역은 이렇게 마이콘부터 시작해서 쿠르투아까지 먼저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선수들이 포진해 있죠. 자, 참여도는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공격 참여도는 로드리게스 피구, 질라탄, 토니는 모두 4칸, 포그바만 2칸이에요. 그리고 비에이라 포함 로호, 보아텡, 퍼디난드, 보싱아는 1칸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수비 참여도는 토니 선수와 질라탄, 최전방 투톱만 제외하면 모두 3칸으로 설정을 했어요. 이렇게 해야 내가 컨트롤하지 않고 있을 때 상대방의 역습이라든지 공격을 막아내는데 유용한 포지션을 잡아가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전술 수치인데 저는 요즘에 이것만 쓰고 있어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로스 수치는 무조건 85 이상으로 해놔야 여러분들이 이제 얼리 크로스라든지 크로스 플레이를 할 때 여기도 설명이 나오죠. 이 두 명의 포워드 공격수들이 막 교차하는 상황이 나오면서 짧게 혹은 길게 내주는 크로스가 나오기 때문에 크로스 수치는 무조건 85% 이상으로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제 팀과 전술 수치, 참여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도 좋은 경기 하셨으면 좋겠고, 자신만의 전술 같은 것들 개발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 전술에 제 이 스쿼드와 전술 수치가 좋은 영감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즐게 마세요.